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산자락 살짝 올라오다 보니까 주변에 이제 옛날 시골집도 있고, 이 집도 엄청 오래된 시골집이 한 70년 된 건데 최근에 리모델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평수는 건축 면적은 한 25평인데 이 정도면 풀옵션으로 들어간 거예요. 풀옵션은 말 그대로 아주 많이 리모델링을 했다는 거죠. 외부 내부. 그러면 20평 정도 하면은 한 5천만 원은 기본으로 나와요. 토란이네. 옛날 우산. 나무를 그냥 미용을 아주 예쁘게 했네. 어쨌든 이렇게 시골집을 도시 사람들이 사가지고 리모델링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어쨌든 리모델링 하더라도 시골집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어느 정도 간접 경험을 해봐야 돼요. 이게 처음엔 좋았다가 나중에 살다가 실망하거나 지쳐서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진짜 돈 1, 2억 날라가는 거거든요.